뻔뻔. 잠깐 마이크 좀 끌게요.
俺見て。
아, 잠깐 부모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どうも、はるはるずです。
どうも、ハルハルズです。はるかちゃんはなんか夢あんの？
アイドルになることですわ。
そうなんや。僕はね、ヒーローに憧れるわ。
そら難しいな。
大きくなったら絶対ヒーローになったるねん。
もう十分大きいしな。
ちゃうねん、大きいヒーローになりたいねん。
え、どういうこと？
巨大化して街で大暴れしたいやん。ドカーンちゅうてビル倒したり、
え、それ敵ちゃうん？
目とかからピーってビーム出したいやん。口から炎も出したいやん。
完全に敵やん。
ちゃうねんって、あくまで僕はヒーローやね
<laughs>
え、どういうこと？
ん。胸の奥には熱いものが煮えたぎってるねん。
え、どういうこと？
ピンチの時にはそれをシャーってまき散らすねん。
やっぱ敵やん。
それだけやないで、地球軍のミサイルとか全く効かへんねん。新開発のレーザー砲とかでも効かへんねん。
間違いなく敵やん。
ちゃうねんって、あくまで正義のヒーローやで。
そうですか。
ただな、あまりに無敵やと今度は親しみ湧かへんやろ。
せやな。
せやから弱点あんねん。
お、なんでしょ。
女の子には弱いねん。
女の子？
女の子の怪獣を見るともうあかんねん。
怪獣で敵やん。
こうムラムラして我慢できなくなるねん。
何しとんねん。
それでな、我慢できなくなるとな、最後は大体俺が爆発して終わるねん。
終わりかい。もうええわ。どうもありがとう。
どうもありがとう。
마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일부러 처맞고 싶어서 계속 하자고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이거 킹리적 가심 가능한데 이거 처맞고 싶어서 일부러 이러는 거지 니. 니 내가 딱 볼 때부터 알았어. 이런 애들이 어? 저거야. 저기 멜론북스나 토라노아나 그 어? 지하에 가가지고 떡인지 코너 가가지고 맨날 그 로리 떡인지 들고 무슨 소믈리에 마냥 존나 진지한 눈으로 보고 있는 애들 다 이런 애들이야. 저런 애들.
다 저런 애들이야. 이 내가 이미 이거 하, 이 삘이 왔다. 개그맨 데뷔 먼저 하겠다고? 어차피 이쁘면 또 아이돌로 복수 전공할 수 있어요. 괜찮아. 이쁘면 돼.
どうも、はるはるずです。
どうもハルハルズです。僕なんか新しい趣味始めようと思うん。
ほうほう。
どうせなら女の子にモテるやつなんかええなって。バイクとかどない？
ええんちゃう？
気に入った女の子に二血してかへんとか誘うねん。
ロマンチックやん。
でな、風と一つになろうやとか言うねん。かっこええやろ。
それはええな。
君とも一つになりたいなんて言うてね。
やめなさい。
君のサウンドが聞きたいなんて言うてね。
やめえや。
僕のスロットルも全開やでなんて言うてね。
ええ加減にしろ。
<laughs> 미친 새끼.
でも バイクはいいよな。女の子と親密になれるやん。
ほほ。
バイクってな、ほら、二人で乗るとどうしてもこうべったりくっつかなあかんやん。
せやな。
体をギューって密着した状態でこう二人で同じ風を感じるんやで。もうドキドキやん。
やめなさい。
心臓バクバクなって前の彼女に気づかれるわ。
お前が後ろかい。
そらそうや、バイクの免許持ってへんもん。
あかんやん。
バイクに近いサイドカーって知ってる？バイクの横に小さい車ついてるやつ。
あるな。
サイドカーの一種は車の免許で乗れるらしいねん。
そうなんか？
このサイドカーでのツーリングもこれまた気持ちええらしいで。
それはええな。
でな、二人でバランス取ってコーナーリングするんや。二人の共同作業ってやつや。
ようわからんわ。
아, 맞다!
そのまま夜の共同作業もどうなんて言うてね。
やめなさい。
僕のクラクション聞かせたろかなんて言うてね。
ようわからんわ。
僕のクラッチ焼き付いてまうでなんて言うてね。
なんのこっちゃ。
僕の目は隣で運転してる彼女に釘付けや。
彼女の運転かい。
そらそや、車の免許も持ってへんもん。
ロマンチックやん。
아이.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이게, 이 새끼 이거? 하루카가 다 하네 이거. 얘 이게 이거 막 맞을 때마다 막 입에서 야한 물 막 나온 거 아니야 얘? <laughs>
いえ。え？
취직 면, 면접에 합격했는데 거절했다고? 이 새끼 철이 없는 새끼구만 이거. <clears throat> 당신의 목표는 뭡니까? 라고? <laughs> 이쁜 여자랑 결혼하는 것이요. 아들 한 명, 딸 한 명. <laughs> 이게 당연한 거 아니야? 어, 배 아파. 똥 마려.
ん？
오! 오만엔. 오만엔 좋아. 비키거라. 빠바바바바. 아, 어, 비켜. 아, 비키라고. 아이, 병. 아이, 미친 새끼들 아니야. 아이씨, 꺼지라고! 네, 다고다고님 어서오세요.
なあ。
헤이, 코코다제.
ん？ん？
혼모노 갸루다.
え？
진 쪽이 한심한 거라고? 음, 오, 맞는 말을 하는 녀석을 만났군.
あの。
あ。
마키? 힙합? 이게 이, 이, 이 일본 힙질이었구만.
うん。
너 흑인도 아닌데 왜 힙합하냐? 힙합은 흑인 음악이야. 너희네 같은 똥양인들이 감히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너희들한텐 소울이 없어.
はい。
저항정신도 없는 것들이 무슨 힙합을 하고 랩을 한다고. 한심한 녀석을 만들어주지. 주지 주지.
手加減せえへんで。
그리고 너 말고 아카리 데려와! 아카리.
それ。
레인보우 프리즘 스타! 홍이?
Come on people!
어, 저 힙합 아니잖아!
まだや。
이거? 아, 원래 춤은 다 이런 거 할 줄 알아야지.
Two, three, four!
何？
레인보우 프리즘 스타! 홍이?
まだや。
うん？
うーヒーロー。
레인보우 프리즘 스타!
決めるよ。
홍이? <laughs> 별거 아니구만. 점수차가 심각하군.
なんやね
막타 쳐버리기!
ん。まだや。
별거 아니군. 한심한 것. 내 눈앞에서 사라지도록 해라. 별로 힙합도 아니었잖아 방금.
ううん。
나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はい。
ありがとう。
오늘 뭐 피디가 방송으로 그 뭐야, 아 그 뭐지, 그 팽이 팽이 뭐지 그거? 만화에 만화가 뭐지 팽이? 어, 뭐였지 그거? 아, 탑블레이드. 오, 아카리장!
あ。
아카리장 카와이. 하여튼 그 탑블레이드 게임을 방송했는데 어떤 새끼가 <laughs> 그 강민 피부 색깔 보고 <laughs> 저 새끼 제프 동렬 아니라고 했다.
うん。
<laughs> 미친 새끼인 줄 알았어 새끼.
ううん。
막말 씹어줘. <laughs> 미친 <laughs> 정신병자 새끼 진짜.
あの。
제 드립이 미친 드립이 그냥 오늘만 살아.
ごめん。
え？
거기서 제프 동렬이 왜 나오냐고 <laughs> 병신 새끼가. 그 와중에 아카리 귀엽다.
ううん。
ううん。
저런 오프숄더 되게 좋아. 저걸 오프숄더라고 할 수 있나?
ねえ。
가까스로 걸친 건데.
え？
うん。
あ。
뭐야 이건. 어메.
あ。
그런 얼굴로 유일한 이름을 달지 마라.
うん。
더 이상은 용서를 할 수 없군.
ごめんなさい。はるか。
동창? 동창인가 본데. 같은 학교? 같은 학교 같은 학년이래지.
うん。
え？
うん。え？うん。
아카리 유루유리 하지마루요. 오코노미야끼를 다 태웠어 무슨.
そうだね。
え？
ううん。
うん。
え？え？
친구랑 같이 외식한 게 얼마만이냐고? <laughs> 너 친구 없잖아, 고아라서.
<laughs> そうだね。
팩트 말하다 뒤지면 큰일 난다고? <laughs> 아니 뭐 맞는 말을 해도 죽으면은 이 나라에 뭐 미래가 없지 이거.
あ の。
아니 뭐 내가 틀린 말했어? 너, 너 친구 고아라서 친구도 없고 야쿠자가 <laughs> 키워줬잖아.
え？
왜 너한테 친구가 없는 줄 알아?
え？
<laughs> 너를 키운 게 동성애 사 대 회장이라 그래. 어느 애새끼가 정신이 나갔다고 동성애 사 대 회장이 키우는 애한테 막 달라붙고 그러겠냐. 잘못 접근했다가 집에 어깨 형님들 막 어? 접근해가지고 막 시멘트에 공구리 쳐가지고 도쿄에 빠뜨린다고 막 그러는데,
じゃあね。じゃあ。
얘네 두 명이 아카리랑 얘 유이가 얘네 둘이가 간땡이가 부은 애들이지. <laughs> 얘 뒤에 누가 있는데. 다음 게스트로 하나. <clears throat> 나팔꽃은 어떻게 하고 아이돌이 됐냐고. 나팔꽃 나와서 하는 거지. 뭐야. 아, 유이.
あ。
뭐야 또. 분자에몬?
うーん。
분자에몬? 분, 분이 들어간 거 보니까 분충이 틀림없군. 나팔꽃은 누가 이끄냐고? 박미려가 돈 줘요. 빠꾸 미려. 키류는 뭐하냐고? 키류는 나, 나팔꽃 나와가지고 어디였더라?
はるか。
<clears throat>
あ。
츠키미노 어디였지?
ねえ。
え？
아, 홋카이도. 홋카이도에서 그 가명으로 택시기사 하고 있어. 나팔꽃 버렸냐고? 버린 게 아니고 이게 김미려가, 아, 김미려가 아니고 <laughs> 박미려가
え？
ちょっ と。
키류한테 딜을 걸었는데 <laughs> 하루카를 아이돌 시키고 키류가 나팔꽃을 나가는 조건으로 그 아사가오에다가 돈을 주는 거야. 나팔꽃에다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키류가 나가는 조건이야. 그래서 키류 스즈키 타이치라는 이름으로 택시기사 하고 있어.
はい。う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한심한 놈을 만들어주지, 주지, 주지.
行くよ。
오카부터 아수라. <laughs> 나는 뭐 어차피 격투 게임 안 하니까 상관없겠구만. 근데 나는 그 트윕에서 그 기능을 끄고 켜고 할 수 있는 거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런 걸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레인보우 프리즘 스타! 홍이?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스트리머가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거는 유저가 선택하는 거잖아. 아, 그 선택하는 게 있어요? 그 스트리머 메뉴에? 나는 다른 스트리머 목소리가 내 방송에 들어오는 걸 좋아하지 않아. 여기는 성역이라고, 성역. 어, 아무리 대기업이라고 해도 막 들어올 수 있고 그런 데가 아니야. 내 방송은 사전에 신청을 하지 않으면 부모님도 <laughs> 들어올 수 없어. <laughs>
はあ。え？
아, 그 스트리머가 목소리 쓰는 거 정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안 된 거예요? 백 원? 아, 그거 백 원 더 내야 돼요? 쓰려면? 아, 뭐야 무슨, 아, 뭐야 그게 무슨, 무슨 저 피씨방 추가 비용, 그 무슨 저 정액제 게임 할 때 추가 비용도 아니고 왜 이런?
ねえ。
ごめん。
내 목소리 녹음해가 빨리! 도계자 할 테니까 철판 도계자. <laughs> 내 목소리 왜 녹음 안 해가?
ううん。
죽여버려.
ね
길이랑은 상관없이 백 원이라고? 아, 그래요?
うん。
야씨, 내가 <laughs> 인방 살아있는 근현대사인데 이 새끼야! <laughs> 내가 어? 인방 인방으로만 따지면은 이 차 세계대전 참전한 사람인데 이 새끼가 진짜 왜 나를 티티에스 녹음 안 하는 거야? 죽여, 다 죽여.
え。ね
아카리가 이쁘니까 봐주도록 하지.
え？
시청자 수가 적어서 안 되는 거 아니냐고? 팩트 마, 말하다 뒤지면 큰일나요. <laughs> 뭐 살 게 없는데?
いらっしゃいませ。
아카리가 무슨 뜻이냐고? 아카리. <laughs> 살 게 없는데.
ありがとう。
え。うん。
내가 아는 아카리 뜻은 불빛인데, 빛. 어, 요 메이드복. 오, 야, 이런 걸 사야지. 찐따 새끼야.
ね
그거 아카리가 그때 나오잖아. 어? 완간센 노무코니 사이슈 빛노 아카리 빠바바바바. 여기서 아카리가 나오잖아. 유쿠사키모 와카라나이 마마 요조라니 기에 데이쿠 카에랑케네 そう決めたよ。
え。うん。あかりちゃん。
この街で生きると決めたよ。
마요이 미치 와카레 미치 아루키 츠즈케루 코노 미치와 아시타오 신지타 온나 미치.
あ。ねえ。ん？うん。
이거 일본에 가서 내가 했던 말이지만 일본에 가서 뭐 하지 말라고? 저런 프리클 남자는 찍지 말라고.
ゆ い。
<laughs> 프리클 남자가 찍으면은 이게 자동 보정 때문에 사진 나오면 게이 새끼 나온다.
あ。
게이가 아니고 호모 새끼 나와. 호모 새끼. 근데 아예 호스트가 아니고 그냥 뭔가 그 호모와 사람 사이에 그 변형 괴물 같은 거 나옴. 남자가 찍으면.
え？
왜 아냐면은 내가 해봐서 알아. 그리고 그 저기 들어갈 때 여자를 동행하지 않으면은 알바가 제지시키고 쫓아냄. 딴 층으로 가라고. <laughs> 금남구역이야.
じゃあね。
아예 그 팻말이 서있어. 남자만 들어오지 말라고.
じゃあ。
뭐 여자랑 같이 있으면 뭐라고는 안 하는 것 같은데
じゃあね。
남자만 갈라고 하면은 제지할 거, 할걸? 왜냐면 그게 붙어있으니까 들어오지 말라고.
うん。あの。
うん。
근데 그거 혼자 사진 찍어봐야 이상하게 나온다니까? 막 눈 크기 막 두 배로 되고 막 괴물 나온다니까, 괴물. 키류는 왜 혼자 찍냐고?
ああ。
아, 이거 혼자 찍는다는데 감히 누가 뭐라고 할 건데, 키류한테. 누가 감히 뭐라 그래. 아, 할 수 있으면 해보라 그래. 어, 쫓아내면은 면상을 그냥 아스팔트에 갈아버리는데, 어, 뭐라고 할 수 있으면 해봐. <laughs> 신고하면? 신고하면 경찰도 갈아버리지. 미남이 아니고 생긴 건 다귀리인데. <laughs> 진짜 록맨 일 그 한글 패치 할 때 존나 웃겼는데 다귀리 씨.
폭탄맨, 아이스맨, 파이어맨, 전기맨, 가위맨, 낙서하지마 오이비누.
ありがとう。
아 맞다. 이때 유일하게 싸우긴 한다. 아 뭐 같은 말을 몇 번을 하는 거야?
ああ。
노망 났어? 모두 나를 고추병신 성불구자래.